안녕하세요, 초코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요, 만능점토를 만들어 봤는데요. 이게 풍선점토처럼 풍선도 잘 부러지고요. 가만히 놔두면 이게 쭉쭉 늘어나요. 이렇게 놔두면 쭉쭉 늘어나는 것도 잘 늘어나고, 이렇게 가만히 놔두면은 액체점토처럼 바닥에 이렇게 딱 붙기도 하고 되게 좋은 점토예요. 근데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이렇게 만드시는 분들이 한 분도 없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벤트처럼 조회수가 50 이상이 되면은 그러면은 이걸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어서 제가 만드는 방법 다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그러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. 그리고 이 풍선 점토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놓고 잠시만요. 이게 풍선 점토 또 물량 이런 거 조절만 잘 하시면은 풍선 점토도 되거든요. 이게 이렇게 해도 손에 전혀 묻지 않고 늘어나는 것도 잘 늘어나고 되게 좋은 점토인 것 같아요. 조회수 50 넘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.